아, 오늘은 뭐하지? 아, 어제 스케치북 사왔는데 그림 그리면서 놀자. 서로 얼굴 그려주기 어때?
얼굴 그려주기? 아우 재밌겠다. 야, 우리 해보자.
난 그러면 연필만 있으면 돼.
아우, 내가 그림 하나는 또 엄청나게 잘 그리거든. 아우, 정말 나중에 내가 그려준 거 액자에 걸어놓고 대대손손 갑으로 모셔놓는 거 아닌가 몰라. 어.
자, 자, 내가 일단 돼지를 그려봤어. 한번 볼래? 생각보다 잘 그린 것 같은데.
오.
흠, 잘 그리긴 했다 토끼야. 돼지의 어떤 특유의 느낌을 잘 살렸어. 아, 근데 이 용용 작가님이 볼 때 말이야, 토끼는 관찰력이 조금 아쉬워. 돼지 콧구멍이 오른쪽에 조금 더 큰 건 알고 있니? 그런 부분만 추가된다면 아주 좋은 그림이 될 것 같은데 말이야.
그러면 너가 그린 돼지 한번 보여줘봐.
<laughs> 기대하시라. 짜잔! 우리 돼지는 일단 피부가 구릿빛 피부에 몸도 좋고 근육도 좀 엄청나잖아. 피부 탄력이 또 엄청나다고. 내가 묘사한 이 피부 빛깔을 봐. 봐. 엄청나지 않니? 어때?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? 아유, 내가 여기에 사인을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.
자, 토끼야, 너야.
아니, 잠깐만. 너무한 거 아니냐? 에? 내 앞니빨이 이렇게 크다고? 그, 그리고 난 너 잘 그려줬는데 이게 뭐냐?
돼지야, 이건 명작이야. 너무 잘 그렸어.
이, 이게 어딜 봐서 내가 이렇게 생겼냐?
오, 닮았는데?
너, 너네 둘이 짜고 일부러 나 못생기게 그려주는 거 아니야?
그럴리가. 잘 보라고 토끼야. 너의 앞니는 정말 엄청난 특징이야. 이게 없다면 너를 표현할 수 없다고. 돼지가 정말 천재인 게 이거를 가감없이 표현했.
아, 참! 아, 진짜 화나네! 에이, 됐고! 자, 이게 내가 그린 용용이야.
어머 토끼야, 근데 약간 아쉽다. 내 오른쪽 눈은 좀 더 둥글게 그려줘야 할 것 같아. 그래도 난 이 정도면 잘 그렸다고 생각해. 아, 그리고 내 앞니빨은 좀 더 뭉툭하거든.
됐고! 다음!
자, 용용아, 너야.
너무한 거 아니냐! 난 이상하게 그려놓고 용용이는 왜 이렇게 잘 그려준 거야!
아니야, 토끼야. 너랑 같은 느낌으로 그려준 거야. 잘 봐봐.
이게 어딜 봐서 같은 느낌이냐, 이 바보야!
아, 괜찮아 토끼야. 내가 너 잘생기게 그려줬어. 진정해봐.
그래, 에이, 알겠어. 어디 한번 보자, 용용아.
좋아, 기대하라고. 하나, 둘, 셋! 짜잔!